원 있나?
여기 우리 아빠, 여기 아이스크림
이? 음. 그렇게 안 뜨거워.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뜨겁긴 하다.
아침이 오면 들리는 소리.
그때도 여기 주차가 좀 밤에.
다 왔다!
들어가자. 우와, 시원하다.
우와.
신발 벗고 들어가세요. 골프장이 보이네. 밖에. 바닥도 엄청 깨끗하다. 우와.
우와. 마.
응? 방도 있어. 자, 짜잔.
우와.
어, 근데 방에는 에어컨이 따로 없네.
응.
선풍기를, 선풍기를 들고 와서 밖에 있는 바람을 방 안으로 쏴야겠다.
응.
그치? 냉장고.
우와.
<laughs> 왜? 엄마 왔다. 누구세요? 해봐.
보세요. 엄마다.
금방 올라왔네.
가자. 저기로 가자.
어떤 거야, 소율아? 이거야, 뒤에 거야?
뒤에 거.
이게 더 재밌을 것 같지 않아?
아니야. 이건 사장님 거거든?
아니야, 이것도 같이 빌려 탈 수 있는 거래.
아니야.
이거야?
응, 나 분홍 색깔.
어?
분홍.
전동이 아닌 것 같은데?
전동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삼 인승.
사장님, 이거 사 인용 자전거 이것도 전동 있어요?
어. 어느 거?
이거 사 인용 이런, 이런 거?
다 수동이죠?
어?
다 수동이죠?
다 수동이에요?
이거, 이거 수동이 전동 이거 있잖아. 이거 전부 수동. 죽는 거고.
죽는 거고.
더, 더, 여기, 여기 칠 번, 여기 팔 번, 저기 삼 인승이고, 여기 큰 게 사 인승이고.
타자. 그래. 해. 해.
야야야, 이쁜 타.
야, 좋겠다 너.
<laughs> 재밌겠다.
음. 어.
얘들은 뭐
내가 안전벨트.
아, 그래 그래.
그래, 너가 해.
이거, 이거. 이.
손 조심. 옳지.
아,
일로 가면 또 금방 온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약간 당겨야지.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왜?
어?
왜?
아, 왜?
왜 큰일 났어?
여기서 우회전 하라고 했지?
나 있죠!
그래. 핫, 핫, 핫.
왜 이건 천천히 가?
이거는 엄마 아빠가 발로 굴려야 되는 거여서 그래.
응.
그래서
세라, Thank you 한번 보여줘.
어? Thank you.
<laughs>
우와, 빨리 간다.
와, 빨리 간다.
바람이 좀 시원하다.
간다.
사장님 추천 코스잖아. 우와, 그렇지 마.
아, 내가 스스스스. 우와.
어, 무섭다, 집.
탔네 진짜. 저 벽돌 다 탔잖아.
나 짜장면 먹고 있다.
우와,
우와, 오토바이다.
자전.
나도 저거 탈 수 있는데.
야, 자전거에서
나도 저거 탈 수 있는데.
나도 탈 수 있는데.
저기 갔다 올까?
아빠! 엄마, 아빠 여기로 가자.
그래, 물고기 있나 한번 찾아봐. 괜찮아, 가도 돼.
우와.
왜?
안에 뭐가 살고 있을까?
바보자, 엄마.
어떻게 봐.
나,
자, 우리가 아까 여기서 출발했잖아.
어? 아까 여기서 출발했어? 여기 왔어?
아니, 이렇게 해서, 오, 많이 왔네?
응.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왔어.
아, 반 왔어, 반. 반 쬐끔 못 왔지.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면 돼. 하하, 반 정도 온 건가?
이제, 엄마, 엄마 이제 여기는 자전거 집이야?
아, 한 사분의, 아, 오분의 이 정도.
어, 자전거 집 거기가.
응, 자전거 집으로 이제 가자.
응.
자, 얘들아, 맛있는 디저트를 만들어 볼까, 쭈? 좋아, 좋아!
거기 다, 거기에 닿아서 힘을 내.
어, 알았어.
맛있는 거 사와!
더워.
아, 아빠도 들어가봐.
더워. 음.
안녕히 계세요.
자기 먼저 마셔.
빨리.
자기 먼저 마셔.
아,
벌컥벌컥.
강원도야?
응, 여기 강원도야.
근데 강원도 물 들어가도 돼?
어. 어, 들어가도 돼. 근데 오늘은 못 들어가고 내일 들어가, 내일.
아, 아, 진짜.
한 번 자고?
어, 한밤 자고.
아, 아.
살려주세요. 처음에는 좋다고 막 구경하더니.
근데 우리 저기 보른색은 십오 번을 요 왔다 갔다 어디 없어.
아빠, 근데 여기 자전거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소리 인사.
어이, 어이.
안녕히 계세요.
내일 또 와.
알지. 네.
네.
<laughs> 가자. 와우. 놀자.
멋진 아빠.
그러니까.
사랑해. 엄마, 나 이제 이렇게 놔둬할 수 있어.
응. 오, 이렇게? 나도 사랑해.
엄마, 근데 나 이렇게 큰 거는 못해.
안 잘하는데?
아니, 이거는 토끼야, 토끼. 음, 이거 작은 거 맛있네.
잘 먹었습니다. 우와, 크다. 잘 돼 있네. 야, 게임, 게임 많다. 생각보다 큰데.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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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야!
야! 야! 잡지 마! 잡지 말라고! 야! 조용히 이기게 해줘! 아니면 한 판 더 해야 돼! 야, 이기지 말라고!
내가 이겼다! 야, 어, 엄마 졌다!
에어컨이 아마. 어, 위에 환풍기가 있네. 들어가봐.
어떤 티니핑이 나올까?
무지개.
내 아이의 친구 나는 깨고 계속 계속 너를 보여줘.
Catch me. 와! 오, 저 구십 점이야.
아.
이야, 잘 부른다. 또 하나 불러볼래?
아니.
여기다 이렇게 걸면 돼. 우와, 저 노래도 잘한다.
재밌었어?
저 공을 저 가운데로 굴려.
세게 굴려.
오, 오,
우와.
오, 오, 때려, 그렇지.
Ready?
순아, 위에서 이제 공이 내려오는 걸 이걸로 받으면 돼. 알겠지? 내려온다, 받아, 받아, 야, <laughs> 너무 진짜다. 다시. 야, 우와, 두 개. 달려, 이솔.
내가 일 등이다.
자, 야,
물고기야.
잡아라.
물고기인데?
올라가는 거야. 그렇지?
엄마 이거 들고 있어.
자리부터 봐야 될 것 같은데? 여, 여 밖에 한번 나갔다 와볼까?
어.
더 일찍 왔었어야 돼. 나머지 어, 저 바다야. 헬리콥터. 헬리콥터 밑에.
헬리콥, 오, 헬리콥터다.
음.
어, 세수 한번 시켜줘야겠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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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소라, 우리 이제 캠핑장으로 가자.
응.
바다 가자.
응.
응.
네, 감사합니다. 왜?
엄마 여기 고기 봐.
계란 좀 건져줘라.
계란 지단? 잘 먹었습니다. 그래, 앞에 조심. 좋다 여기. 그늘이 있네 일단. 좀
어, 편해.
거꾸로다.
엄마 이제 내가 이거 들고 이거 열어줄게.
야, 이거 핀 뭐 박아야 되지 않냐?
오빠가
아빠 이거 들고 있을래 두 개?
박는 게. 그리고 저 차에 뒤에 있는 잡동사니들 있잖아. 선풍기랑.
엄마.
그니까 노란 티비 왔다.
방수 돼? 방수 잘 잡자.
기다려, 이모랑 같이 가자.
파도가 좀 있다.
얘 집에 갖고 간대, 형부.
집에 가져갈 거야? 잘 있어?
아빠 나 당겨줘.
알았어.
그러면은
이거 다 익은 건데.
엄마 나 배불러.
아, 아. 아.
오우, 잘 먹네.
나 뭐 뭐라는 줄 알아? 이거 먹어도 나랑 친구 안 해?
밝혀다니? 설마?
먹어 이거. 화장실인데 뭐 가면 되지 뭐, 뭐, 뭐 다른 것도 아닌데 뭐.
내 한 같이 가줄게. 꿈에서.
오.
올라가.
무거워서 내려가.
엄청 무겁네. 씨, 잘 내려가네.
아니, 됐어. 근데 원래 이거.
네, 예쁜 하마추.
아빠가 차에 갔는데?
그리고 여기 바다.
아까 이쪽에. 어, 저기 있잖아.
음, 여기.
그래, 뒤로 와.
심지가 안 보여.
어, 어, 어. 아, 소민아, 봤지? 이승.
소율이 무서워해.
봤지? 할아버지 하는 거. 어,
여기서 여기서 엄마 꺼봐.
어.
이거 네모 두 개 눌러줘.
아이, 빨리 들어가는데? 오.
앞에 위에 봐야지.
우와.
할아버지, 내가 하는 거 못.
엄청 빨리 나간다.
어, 우와.
나갈게.
나다. 쌍권총이다.
어?
케이씨.
어, 어디도 오는데? 야, 내일 재밌겠다.
내일 와, 내일 와야 되네.
야, 여기, 여기다.
조심하세요. 그대 이름 바람 바람 왔다 사라지는 바람 그대 이름 바람 바람 바람.
어, 먹어 그럼.
먹어.
먹자. 들어가자.
더우니까 먹어.
먹고 가자. 어, 먹고 가자.
저 시원한 거 먹자 우리 여기서.
어?
그래.
팥빙수 옛날 팥빙수지. 그지, 뭐. 팥빙수 옛날 거지. 이런,
인절미 빙수가 있고 인절미 팥빙수가 있네. 그럼 이건 인절미 팥빙수야.
팥이 안 들어가.
야, 누나 안 먹어?
한 얘긴데?
예전이?
이거는 인절미 팥.